5월 13일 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양자암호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프롬바이오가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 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프롬바이오의 강충경 상무이사가 이재명 후보의 대선 캠프에 합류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강 이사는 민생살리기 본부의 부본부장에 임명되었으며 글로벌 책임강국위원회 산하의 글로벌 통상 및 안보위기 극복위원회의 위원회도 임명됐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프롬바이오가 상승세를 이어가 주었네요. 다음으로 한국첨단소재와 케이씨에스를 비롯한 양자암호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장마감 후 코스닥 상장사인 엑스게이트가 차세대 양자 VPN의 상용화에 성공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VPN은 가상사설망을 의미합니다. 관련 기사에 따르면 최근 에스케이텔레콤에 발생했던 해킹 사고의 경우도 가상사설망을 해킹당한 것이라고 알려졌는데요. 보안 레벨이 뛰어난 양자 VPN으로 암호화되었다면 이번 통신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해졌어요. 이 같은 소식 속 오늘 정규장에서 2%의 상승세로 마감했던 엑스게이트가 대체거래소에서 16%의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양자암호 기업들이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참고로 미국의 주요 양자 컴퓨팅 기업들은 시간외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대보마그네틱이 시간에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세계 최대의 배터리 제조사인 중국 CATL은 최근 상하이에서 열린 전시회를 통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낙스트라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낙스트라는 1회 충전으로 최대 1500km의 거리를 주행할 수 있으며 연말부터 양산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전해졌어요. 낙스트라가 양산될 경우 리튬 배터리 시대가 종말을 맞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대보마그네틱이 CATL에 전자석 탈철기를 공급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전자석 탈철기는 리튬 배터리뿐 아니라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도 필수적으로 적용된다고 알려졌는데요. 이 같은 사실이 지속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오던 대보마그네틱은 저번 주부터 단기가열 종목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오늘이 단기가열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그 밖에도 어제 전해진 기사에 따르면 중국 CATL은 홍콩 증시에 상장을 추진 중이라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상지건설이 시간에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상지건설은 이재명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씨티케이와 케이씨에스, 한국첨단소재가 거래대금 1위와 4위, 5위를 기록하며 3%에서 5% 사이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장마감 후 국내 상장사인 엑스게이트가 차세대 양자 VPN의 상용화에 성공했다고 전해지면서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양자암호 관련주들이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프롬바이오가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에 6.8% 상승했습니다.
프롬바이오의 강춘경 이사가 이재명 후보 캠프에 합류했다고 전해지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지건설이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4.3% 상승했습니다. 시간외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상지건설은 이재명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김문수 관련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으며 이중 시간외 하한가 종목은 엑스페릭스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거래대금이 적어서 넣지는 않았지만 동일스틸럭스가 장마감 후 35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엑스페릭스는 장마감 후 추가 상장 공시가 올라오면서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전환사채 전환으로 인해 89만 주가 이번 주 금요일날 상장될 예정인데요. 전환 가격은 2,467원이며 엑스페릭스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4,900원입니다. 또한 신주인수권 부사채 행사로 인해 286만 주가 이번 주 금요일날 상장될 예정이며 행사 가격은 3,984원입니다. 엑스페릭스는 최근 이재명 후보와 관련하여 퓨리오사 관련주로 묶이던 종목이지만 어제는 김문수 후보와 관련한 특징주가 붙어주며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이글벳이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반려동물 양육비 부담 완화와 의료 서비스 강화를 10대 공약에 담았다고 전해지면서 이글벳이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KS인더스트리는 유상증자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려된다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 같은 기사에도 오늘 강세로 마감했지만 유상증자 일정을 예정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면서 시간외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KS인더스트리의 유상증자 참여자인 ELM시스템은 납입일을 계속 미뤄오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KS인더스트리가 새로운 투자자 찾기에 나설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화홀딩스를 비롯한 김문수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김문수 후보와 관련해서는 민주당이 김문수 후보의 유튜브 슈퍼챗 수익 의혹을 제기하면서 김문수 후보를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고발한다는 기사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스카이월드 와이드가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대선 후보들이 AI 산업과 관련한 공약을 공개한 가운데 AI 관련주 일부가 상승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AI 관련주 중에서도 스카이월드 와이드는 관계사인 스카이 인텔리전스가 인공지능 관련 서비스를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스카이 인텔리전스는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세계 최초의 리테일 인공지능 생성 콘텐츠 솔루션을 개발했으며 클라우드 기반의 소프트웨어로 서비스될 전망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1.5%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지난주 금요일날 신규 상장한 종목으로 상처 부위의 조직을 직접적으로 재생시키는 오가노이드 기반의 재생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언론을 통해 재생치료제인 아톰시의 첨단 재생바이오법 임상 연구에 대한 단기 결과를 유럽 소화기 내시경학회 학술대회에서 발표했다고 밝혔는데요. 연구 결과 기술적인 성공률은 80%로 확인됐으며 4명 중 3명에게서 궤양 치유가 관찰됐고 모든 환자에게서 임상 증상에 호전이 있었다고 밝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로킷헬스케어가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9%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로킷헬스케어는 어제 신규 상장한 기업으로 인공지능 기반의 재생치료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의료용 3D 바이오 프린터와 일회용 의료기기 키트 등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평화홀딩스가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2.8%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민주당이 김문수 후보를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고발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해당 소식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평화홀딩스를 비롯한 김문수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엑스페릭스가 거래대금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장마감 후 추가 상장 공시들이 올라오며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인벤티지랩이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1.7% 하락했습니다. 인벤티지랩은 비만 치료제 관련주이며 먹는 비만약의 일주일 지속 효과를 입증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이어온 바 있는데요. 연속된 급등으로 인해 어제부터 투자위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매도세가 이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벤티지랩의 투자위험 해제 최초 판단일은 5월 26일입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